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앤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에서 After Effects를 사용해 가지고 영상에 있는 얼굴에 있는 점이나 여드름, 그리고 얼굴에 어떠한 없애고자 하는 것들을 없애려는 그런 tutorial을 해보려고 해요. flare가 들어가서 flare에 동그란 것들이 얼굴에 들어가서 눈에 거슬린다든지 distraction이라고 하죠. 그래서 보기 싫은 것들을 간단하게 After Effects를 활용을 해가지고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영상을 보시면 이 부분에 지금 시선 강탈을 하는 종기, 점 같은 게 있잖아요. 요것들을 한번 지워보는 그러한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이 영상은 stock 영상이기 때문에 저작권이 해결되었음을 미리 말씀드리고요. 일단 바로 tutorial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영상을 After Effects에서 그냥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픈을 하면은요, 요거를 그냥 composition을 바로 스크린에 떠 올리시면은 알아서 자동으로 composition이 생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자, 지금 가장 중요한 커트는, 자, 여기서부터 요거 일단은 tutorial이니까 요것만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전체 다 없애는 것보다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요 점을 없애려면은 tracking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하는 거는 요 pen tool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 친구 주변에 이렇게 이 점을 tracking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요거를 블랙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일단. 그래서 마스크에 가셔서 subtract로 바꿔주시면 이 부분이 블랙이 됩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고 옆에 오른쪽에 가보시면은 tracker라는 게 있습니다. 자, tracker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뒤로 가면서 tracking을 따보도록 할게요. 자, 이 세모나게 된 것을 클릭을 해주시면 쭉 이동을 하면서 tracking 정보를 땁니다. 이 부분이 많이 거슬렸을 텐데, 자, 이렇게 가고 이 점이 사라질 때까지 tracking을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고 쭉 지나가서 완전히 없어졌다. 여기까지만 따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시면 알겠지만 이 검은색이 전부 다 이 점을 다 tracking을 해가지고 땄어요. 자, 여기서 굉장히 간단한 거이기 때문에 매우 쉽습니다. 자, 여기서 그 다음 행동할 거는요, Content Aware Fill 이라는 옵션이에요. 이 친구를 Generate Fill Layer를 해주시면은 여기에서 자동으로 샘플링을 해가지고 이 부분을 채워줍니다. 그래서 Generate Fill Layer를 누르겠습니다.
자, 이게 저장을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이 저장을 한 다음에 Content Aware Fill General, Content Aware Layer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튜토리얼 일단은 제가 한번 저장을 하고요. 자, General Fill Layer 보시면 여기 옆에 이렇게 Analyzing 해가지고 바가 찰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돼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으니까 좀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되었는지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재생을 하면 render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검은색이 보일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앞에 가서 다시 한번 재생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검은색 블랙이 없이 아주 깔끔하게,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직 적용이 다 안 됐네요. 렌더링이 아직 다 안 됐습니다. 렌더링이 다 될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애프터 이펙트는 최대한 제가 잘 안 쓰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컴퓨팅 파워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잘 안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도 이제 상업으로 납품을 하거나 꼭 필요한 경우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간단하게 뭐 없애는 작업 이런 거 할 때, 또 뮤직비디오나 이런 거 할 때 심의 때문에 상표나 이런 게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런 거 없앨 때 이 기능을 저는 아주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매우 간단하셔가지고요, 어려운 게 아니라서 그냥 금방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완전히 깔끔하게 없어졌죠. 네, 이런 식으로 보기 싫은 그러한 종기나 이런 것들을 영상에서 제거를 하실 수가 있고요. 뭐 여드름이 났다거나 아니면 뭐 피부 트러블이 있다, 근데 시선에 너무 걸린다 할 경우에 그럴 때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튜토리얼 어떠셨나요, 여러분? 제가 인물 관련된 광고나 뮤직비디오 등등등 하다 보니까 이런 스킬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편인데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뷰티라든지 또 애프터 이펙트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